자, 오늘은 교동에 위치한 향교 아파트에 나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401호, 502호를 저희가 같이 계약을 했습니다. 같은 날 계약을 했고 똑같이 시공도 같은 날 하기로 해서 지금 현재 철거를 하고 진행 중인데, 아파트에 보시면 교체된 집들이 많긴 하지만 아직 몇 군데 남아있는 집들은 아마도 제가 다 계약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철거 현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철거가 한참 진행 중인데요. 보통 가면은 주인분이 안 계시는데 오늘 어머니가 계약을 할 때 너무 만족을 하셔가지고 저희 간식 챙겨주시려고 커피도 이렇게 타주시고 과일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일단은 철거 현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이 계약이 어떻게 됐냐면, 저희가 저번 달에 시공한 현장이 옥동의 삼익 아파트라고 있는데, 그 집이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이제 저희 창호를 먼저 하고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리모델링 할 때 그 벽지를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그 벽지를 하시는 분이 이 집주인분이 어머니께서 벽지를 바르셨는데, 그때 현장에 가셔서 샤시를 보니까 너무 좋아서 너무 만족을 하셔가지고 본인 집에도 그러면 견적을 받아달라, 상담을 해달라 라고 해서 제가 방문을 해서 견적을 내고 상담까지 도와드렸는데, 금액도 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정말 만족하는 마음에 옆집의 분을 또 소개를 시켜주셔서 같이 두 집이 그렇게 해서 계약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민을 하신다면 상담을 받아보시고 금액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층은 봤고요. 이제 401호로 이동을 해서 4층은 또 어떻게 얼마나 철거가 됐는지 한번 현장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아파트가 정말 오래돼서 난간대도 많이 삭아 있는 현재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두 집은 샤시 교체를 하면서 저희 쪽에 난간대도 의뢰를 하셔서 이렇게 저희가 난간대도 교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나중에 시공 완료하고 나서도 한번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401호를 볼 수가 있는데요. 두 군데를 같이 철거를 하고 시공을 하는데, 갑자기 제가 안에 살짝 갔다 왔는데 보니까 지금은 여기 벌써 창을 올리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몇 군데는 지금 벌써 창틀이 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유가 뭘까요? 인원이 많습니다. 저희 시공팀의 파트너팀의 인원들이 많아서 두 집을 양쪽을 나눠서 시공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벌써 여기는 안방인데, 안방은 벌써 이렇게 창틀까지, 창짝까지 다 끼어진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게 봄철이고 장마 전이다 보니 저희가 상당히 바쁩니다. 정말로 계약들도 많긴 많지만, 근데 이 계약의 시공을 이루어지는데 전부 다 장마 전에 하시려고 해서 지금 또 상담이 밀려 있고 계약이 또 잡혀 있어서 지금은 이제 나중에 오후에 와서 다시 영상으로 한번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이제 4시 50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2호는 아직 시공의 마무리 단계 중에 있고 401호는 시공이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서 401호로 가서 시공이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장은 401호에 왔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마무리가 다 된 상태인데 자동 핸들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스마트 핸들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손잡이를 제낄 때마다 요 검은색 튀어나오면서 요 창을 밀어줍니다. 그래서 힘을 조금 덜 주더라도 편하게 열 수 있는 이 스마트 핸들이라고 합니다. 요 핸들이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유리 두께는 26mm에 그 다음에 그린 로이라고 해서 초록빛을 띠는 로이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로이 유리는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B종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B종. B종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시면 A종은 일반 유리, B종은 로이 유리입니다. 그래서 B종 2류에 끝에 보면 영어로 조그맣게 로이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로이라는 단열 유리를 쓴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13년 품질 보증에 되는 스티커도 붙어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하부 쪽에 실리콘으로 마무리가 다 끝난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난간대를 교체하기로 해서 난간대도 이렇게 튼튼하게 깔끔하게 교체가 된 걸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입구방인데요. 좀 전에 제가 그 영상을 찍으면서 어머니가 뒤에 계셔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어머니 바꾸는가 좀 어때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머니 답변하시는 말씀이 참 재밌었습니다. 돈 들어오면 다 좋죠. 사람도 돈 들어서 하면 예뻐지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들이면 돈 들인 만큼 충분히 좋은 창호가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집이 깔끔해진다는 거, 그거 생각을 하시고, 자, 입구방 이제 마무리된 걸 보시면 깔끔하게 몰딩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유리는 내부 창은 로이 유리는 넣지는 않고 일반 유리로 해서 22mm로 대신에 여기는 이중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 다 자동 핸들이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똑같이 입구방과 똑같은 창에 이중창으로 해서 22mm로 자동 핸들이 두 개 다 적용이 됐고 인테리어 몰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안쪽에 있는 작은 방 확장형의 그 작은 방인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확장형 창이기 때문에 여기는 두 장 다 로이 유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B종을 꼭 확인을 하시고 자동 핸들까지 확인을 하시고 13년 품질 보증을 확인하시고, 그런데 확장형 방이기 때문에 로이 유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또 내부 창이기도 하기 때문에 인테리어 몰딩으로 이렇게 감아놓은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 이거 창을 지금 이제 전체 교체를 했잖아요.
네.
해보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느낌이?
돈 들여서 기분이 좋고 좋지요.
네.
좋은데 사람도 나이 들어갖고 그거 리모델링 싹 해놓으면 참 좋지요. <laughs> 젊어지지요.
감사합니다.
좀 전에 이제 어머니 멘트가 참 되게 재밌었는데요. 사람도 리모델링하면 달라진다는 거. <laughs> 하지만 집은 리모델링하면 얼마나 달라질까요? 창호만 바꿔도 많이 달라집니다. 자, 끝으로 여기 주방 발코니 쪽인데요. 여기도 26mm로 해서 로이라는 단열 유리가 또 적용이 되었고, 그리고 핸들 손잡이 위에 13년 품질 보증 마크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찍었는데 저희 제품은 요 뒤에 보면 QR코드가 있으니 나중에 혹시나 AS가 어떤 게 될까, 과연 되는 게 맞을까 확인하실 때는 QR코드만 찍어보시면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02호에 가서 502호에 또 마지막 마무리가 된 모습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교동에 위치한 향교 아파트를 두 집을 같이 해서 시공을 오늘 마무리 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두 집을 같이 한다는 거는 그만큼 시공하는 팀의 인원이 많다는 거고, 그리고 저희의 또 장점은 파트너 시공팀이라서 뭐 일용직이라든지 이런 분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저희 직원들만 해서 시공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두 집이 만약에 이 집이 계약을 할 때 두 집에서 같이 했는데 만약에 한 집이 1,000만 원이라면 이 두 집을 각각 1,000만 원씩 계약하는 게 아니라 두 집이 같이 동시에 계약을 할 때는 제가 어떻게 해서든 할인을 더 해드릴 수 있도록 더 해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창호 교체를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지인분들, 주변분들, 아니면 같은 아파트 라인 어느 누구든 두 집을 다른 아파트라도 괜찮습니다. 꼭 같이 묶어서 하신다면 제가 할인을 더 신경 써서 더 좋은 금액, 더 감사한 금액으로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